이 자기 확신하고 의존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사람들은 잘 구별을 잘 못합니다. 그런데 이 자기 확신과 이 의존에 관련된 거를 논제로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는 지난 테라피 투어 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제죠. 어제 이제 테라피 투어 마지막 날 이런 걸 얘기를 할 때 간략하게 언급을 했습니다. 확신과 의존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최소한 주변 사람들 본인부터 먼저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지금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 그 다음에 의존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살아가는지를 해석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요번 기회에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어떤 사람은 자기 확신을 갖습니다. 특정한 내용에 대해서 확실한 자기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상대에게 의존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렇게 되는데 자기 확신과 의존은 분명히 정반대 현상입니다. 정반대 현상인데 이것이 결코 심리가 온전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이럴 때 뭘 중요시하게 되냐면, 먼저 확신을 갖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억을 가지고서 생각을 합니다. 자기 기억을 바탕으로 해서 자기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인간이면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똑같아요. 물론 기억이 다 틀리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도 다 틀립니다. 다른 거죠. 나와 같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자, 내가 가지고 있는 기억을 바탕으로 해서 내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 생각에 확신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확실해. 다른 사람들 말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타인의 의견이에요. 타인의 생각 또는 타인의 의견, 이게 다 무시됩니다. 이 사람들에게 뭘 얘기를 해도 답이 안 나와요. 왜? 자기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모르는 하나가 뭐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억을 기초로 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 생각에 대해서 자기 생각입니다. 이거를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맞는 거예요. 본인의 입장에서는. 왜? 자기 생각을 확신하는 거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맞는 겁니다. 누구에게만? 자신에게만. 그런데 타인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이 사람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사람이 잘못된 걸로 보입니다. 왜? 나랑 다르잖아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인간은 누구나 다 기억을 합니다. 자, 그러면 기억이 같은 사람은 전 세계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 살아왔던 이 기억은 유일한 거예요. 자기 자신 유일한 거예요. 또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기억을 갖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기억을 기초로 해서 생각을 하거든요. 누가? 마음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기억은 심리예요. 그런데 생각은 마음이 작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억을 기초로 해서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일하게 나한테만 맞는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확신을 갖고 뭔가를 추진해 나간다 그러면은 추진할 때 만나는 사람들이 갖는 생각들은 결국은 여기에 맞을 확률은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무엇을 갖게 되냐면 대부분들이 확신을 갖고 밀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은 계층이 조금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막 몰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 이외에 나머지는 따라와 라고 강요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내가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게는 맞으니까 이걸 그대로 몰고 갑니다. 이게 예를 들어 집단은 뭡니까? 일종의 사회거든요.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이끌어가는 사람이 자기 확신에 들어가서 글로 몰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 집단은 문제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타인의 생각이나 의견 자체가 들어오질 않아요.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심리장애라고 얘기합니다. 심리가 문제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괜찮은데 뭔가를 추구해 나가면은 나는 괜찮은데 누가 힘들어집니까? 나만 빼놓고 다 힘들어져요. 자기 자신만 빼놓고는 다 힘들어져요. 가까운 사이일수록 점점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일상생활을 놓고 봤을 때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심리가 문제가 발생돼 있다는 것을 모르는 거죠. 그런 채 자기만 맞으니까 자기한테는 맞아요. 그러나 누구한테는? 자기 말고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그게 틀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힘들어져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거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얘기할 위치가 안 되는 거예요. 왜? 그 사람한테 밉보이던 한 방에 날아가거든요. 그거를 이끌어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이끌어가는 사람이 여기에 반발하게 되면은 이 집단, 이 사회에서 살아가질 못하게 돼요. 힘든 채 그냥 가는 거예요. 자, 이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사소한 것도 상관이 없어요. 오로지 자기가 하는 것만 맞아 라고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거기에 가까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피해를 입습니다. 그래서 자기 확신을 갖고 가는 사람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뭘 가져야 되냐면 저 사람 심리 고장난 사람이야. 저 사람 주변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상처를 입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힘들어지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왜? 내 생각을 다 무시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왜? 안 받아지거든요. 타인의 생각은 드릴 생각조차 여지도 아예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위험한 사람이 누구냐면 타인의 생각과는 관계없이 자기 생각에 확신을 갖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또 하나의 공통점은 문제가 발생을 했어. 어떤 자기 확신을 갖는 걸로 자기는 맞다고 생각하면서 진행을 했더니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뭐라고 얘기를 하는 줄 아세요? 꼭 나옵니다. 뭐뭐 때문에. 즉, 내 잘못이라는 말을 거의 잘 안 합니다. 내 잘못이라고 얘기를 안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내 잘못이다. 아, 이거는 내가 잘못됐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왜? 잘못됐다라고 해야만 여기서 덮어진다라는 확신을 갖기 때문에 잘못됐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들을 위하는 말이 아니에요. 자기를 위해서 하는 잘못이죠. 그런데 대부분들은 뭐뭐 때문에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쓰게 됩니다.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냐면 뭐뭐 때문에 내가 어쩔 수가 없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자기 확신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뭐뭐 때문이 정확해. 그것도 확신해요. 결국은 뭐냐면 이 문제가 발생된 게 뭐뭐 때문인데 요 뭐뭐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된 게 확실해라고 자기 또 확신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아니다. 이건 이 문제 때문 아니라니까 그 문제 때문이야. 끝. 결론이 그렇게 나버려요. 결국은 심리장애자들이 잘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를 한번 돌아봐요. 내가 과연 뭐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는지, 특히 인간관계 속에서 과연 무엇을 확신을 갖고 있는지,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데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특히 우리는 이것이 나름대로 우리가 관계라고 그래. 인간관계 속에서의 그런 지위라든가 이런 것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기 확신을 갖게 되면 굉장히 위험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이 다 심리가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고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걸 몰라요. 항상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진짜 자기 생각에 확신, 우리가 볼 때는 주체성 있는 것 같고 줏대도 있고 자기 나름대로 강한 자기 주장도 할 줄 알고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걸로 인해서 엄청난 문제점이 나올 때는 방법을 못 찾는다는 거예요. 왜? 의견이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리고 이것마저도 확신을 가져버려요. 이런 문제 때문이라는 확신을 가져요. 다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해도 참고만 할 뿐이지 그거를 의식을 바꾸려고 들질 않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한 방향으로 편중돼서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존재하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정반대는 의존하는 겁니다.
의존하는데 이 의존이 왜 생기냐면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갖고 있는 기억이 있어요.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근거로 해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뭐가 늘 문제가 생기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기억에 대해서 확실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옳은지 그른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면 뭐를 합니까? 요 사람 생각도 들어야 되고 뭐 요것도 들어봐야 되고 저것도 들어봐야 되고, 그래서 내 생각이 진짜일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 뭐가 필요합니까? 자꾸 이 생각에서는 타인의 생각과 타인의 의견에 뭐를 하는 겁니까? 그것들만 받아들여서 자기 생각이 아니라 그것들을 받아들여서 내가 어떻게 생각을 정립해야 될지 어떻게 가야 될지를 생각, 그게 의존이에요. 그래서 타인에 관련되는 내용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여기는 아예 안 들어가는데 여기는 아예 안 받아들여요. 그런데 타인에 관련되어 있는 생각과 의견에 자기 생각은 없고, 분명히 자기 기억에서 자기 생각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에 대한 question mark를 딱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를 계속 받아들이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이게 다 의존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중요합니까? 이 사람한테는. 이 사람에게는, 자기 확신을 갖는 사람에게는 자기 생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사람한테는 누구 생각이 중요해요? 타인의 생각이 중요하고 타인의 의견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센 사람이면은 홀락 받아들이고, 이 사람이 아닌 것 같으면은 버리고, 그 다음에 내가 필요한 것들은, 그래서 자기 필요한 거를 이렇게 계속 받아들이면서 자꾸 뭐하고 이러면서 계속 거기에 뭔가를 하려고 듭니다. 이게 바로 왜 그러냐면 의존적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의존적. 즉 자기 생각이 맞고 틀리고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면 이 타인이 특히 뭘 갖습니까? 사회적 지위가 있거나 또는 나름대로 유명한 사람이거나 또 나름대로 뭔가 인지도가 있거나 뭐하는 이런 사람들이 하는 말에 따르면 무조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굉장히 의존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걸르질 않아요. 이게 혹시 잘못되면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고 그냥 받아들여요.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굉장히 의존적으로 가는 거예요. 의존적으로 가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내가 점점 쌓아가고 있는 경험에 의한 이런 기억들은 과연 누구 걸까요? 누구 거예요? 결국은 타인의 생각과 의견에 관련되는 것을 다 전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게 없어요. 계속 타인들 걸로만 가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 자기 인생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전혀 돌아보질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계속 타인에 관련되는 생각과 의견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고, 특히 나름대로 어느 정도 인지도 있고 어느 정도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자기가 판단을 딱 하게 되면 무조건 받아들여요. 그게 왜 그러냐? 의존적이기 때문에 그러대요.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상대방들에 의해서 뭐를 받습니까? 이거를 무조건 받아들이다 보니까 상대방들에 의해서 바로 상처를 입으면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고 하고 그러면서 계속 그렇게 살아갑니다. 자기도 모르는 채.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의존적인 사람들은 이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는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타인들이 문제가 생겨요. 근데 여기는 뭐가 문제가 생깁니까? 자기만 문제 생겨요. 자기만 문제 생겨요. 아니, 이건 너의 생각인데 내 생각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일로 자꾸 받아들이게 되니까 내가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원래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자기 나름대로 상처가, 스트레스가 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뜻하는 것도 있었어. 근데 하나도 이루질 못해요. 그 이유가 뭡니까? 내가 뜻하는 게 아니면 어떡하지? 그래서 안 해요. 대부분들이 그래서 포기를 잘해요, 또. 왜? 다른 사람이 받아들이면 요거 괜찮은 것 같아. 요거 괜찮은 것 같아. 이러면서 계속 타인 걸로에 의해서 내 인생을 살아가지 내가 생각을 해서 내 인생을 살아가려고 들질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하고 모르니까 걱정되고 막 두려워지는 거예요. 이게 의존적인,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기냐면 자기만 문제 생겨요. 자기만. 그러면 자기만 문제 생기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사람들은 내가 말 한마디 하면 홀라당 하잖아요. 그럴듯하게만 얘기하면 홀라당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주로 자기 문제 그리고 피해 의식에서 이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극단적으로 진행을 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정한 것은 이렇게 확신도 갖고 있지만 이런 나름대로 의존과 요 확신과 의존을 컨트롤하는 이런 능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확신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너무 의존적인 것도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부분은 내 확신대로 가지만 또 이게 가다가 아니다 생각이 들면 아, 이게 내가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즉시 자기가 인식을 하고 다시 또 한번 받아들여서 나름대로 또 재조정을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확신을 갖고 또 가는, 이게 상호 조율이 돼야 되는데 조율이 안 되고 있어요. 왜? 의존적인 사람들은 누구한테 끌립니까? 이 사람한테 엄청 잘 끌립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누가 제일 쉬워요? 의존하는 사람들이 제일 쉽거든. 그래서 이 사람들 밑에는 주로 누가 있습니까? 이 사람들 인간관계는 다 딸랭이들만 있습니다. 딸랭이 아니면 이 사람이 안 데리고 가요.
예수의 말이지.
여기는 무조건 당신이 맞습니다. 와, 맞거든. 그러다가 내가 힘들고 아프고 뭐해도 뭐예요? 니네 때문이야. 그러니까 그렇구나. 그러면서 또 의뢰 받아들여요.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문제 생기잖아요. 그러면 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가만히 들여다보니 그거 맞는 것 같거든? 맞아요. 저 때문이에요. 라고 그렇게 갑니다. 그래서 요 자기 확신을 갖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고 그 자기 확신을 갖는 사람 주변에는 누가만 존재하냐? 의존하는 사람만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의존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내가 끌리는 사람은 누굴까요? 자기 확신을 갖고 미친 듯이 가는 나름 좀 레벨가 좀 있는 사람들한테 홀라당 빠져들어갑니다. 이게 내가 정신이 막 의식으로 이성적으로 통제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왜? 생각은 누가 한다 그랬어요? 이 생각은. 이게 마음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기억은 심리입니다. 심리는 안 중요하다니까. 요 마음이 작용되는 게 중요하죠. 이 사람도 똑같아요. 기억은 심리예요. 마음이 작용하는 게 아닌 걸 알면서도 간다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이거를 조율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느 한 방향으로 편중되어 있는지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저는 이거를 사회적 관점에서 국가적 관점에서 이런 관점에서 이거를 해석해보면 금방 나옵니다. 해결점이라는 게 아주 단순하거든요. 근데 금방 나와요. 근데 그런 걸 논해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냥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한번 논해보자는 거예요. 나에게 문제가 생겼어. 그래 내가 아파해. 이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주로 치료하려고 듭니다. 자기를 치료하려고 들어요. 왜? 이거 갔더니만 이게 아니라는 걸 알았거든. 그러니까 이제 죽겠는 거야. 이제 어떻게 이제 내 인생이 다 날아가게 생겼는데 왜 그동안은 내가 이렇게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왔다가 문제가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치료하려고 듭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있는 사람들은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치료라는 말이 들어가면 그 새끼는 그날부로 그냥 바로 모가지 때려버려요. 왜 그래요? 치료가 안 되거든요. 왜냐면 네 문제지 내 문제가 아니었거든. 이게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비일비재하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은 치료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다시 회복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치료 개념도 없고 회복 개념도 없어요. 왜? 왜 없습니까? 내가 맞다니까, 이씨. 내가 맞는데 내가 왜 내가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치료 개념이 아예 없어요. 회복 개념도 없고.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치료라는 개념과 회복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이 의존하는 사람이 자기 확신을 갖는 사람 옆에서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익숙해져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익숙해져 있으면 열심히 치료하다가도 열심히 뭔가를 하다가도 요 사람이 그냥 와서 말 한마디 택 던지면은 바로 샥 하고 가요. 왜? 왜 그럽니까? 익숙해져. 자기도 모르게 가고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왜 여러분들 흔히 지금 발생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의존적이었는지 아니면은 자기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었는지를 한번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배우자, 여러분들의 아이들은 이미 이거를 넘나듭니다. 아이들은. 자녀들은 넘나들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미 기성세대로 자아실현을 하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두 가지로 극명하게 분명하게 이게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됐을 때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을 나쁘다 좋다로 놓지 말고 한번 내가 어느 자리에 어느 위치에 가 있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내 배우자가 또는 내 관련돼 있는 사람이 어느 자리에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좀 더 나아간다면 우리가 일종의 하나의 집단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동호회를 나가고 있다. 그럼 동호회를 이끌어가는 집단이 있거든요. 그 이끌어가는 사람이 어떻게 돼 있는지, 내가 기업에 있다 그러면 기업에 있는 오너들이나 이사진들, 경영진들이 과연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이 나라가 이 우리 전반적인 것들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우리는 그런 걸 한번 해석해서 마음이 어떻게 작용되고 있는지 그 원리를 조금만 알면은 이 사회가 나가야 되는 방향들이 다 보여요. 그걸 여러분들이 심리라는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지 말고 이 마음이 작용하고 있는 이 원리의 관점에서 이 심리가 어떠한 영향을 주게 되는지 그걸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가 좋다 나쁘다를 논할 문제는 아닙니다. 이런 것이 실제로 또 다른 새로운 걸 만들 수도 있고, 이런 어떤 의존이 이런 사람들에게 큰 힘이 돼서 없던 것을 새롭게 만들기도 하고 더 나은 세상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이 되거나 또는 어려움이 발생됐을 때는 회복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우리는 그런 관점에서 좋다 나쁘다의 관점에서 바라보지 말고, 확신을 갖고 가는 사람과 의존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심리 차이가 나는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내가 치료를 필요로 한다 그러면 치료를 하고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는 애초부터 치료 생각을 안 합니다. 그래서 내가 우울증에 들어갔어. 내가 우울증이야. 그러면 우울증 들어가면 치료합니까? 안 하죠. 왜 안 합니까? 난 괜찮아 라고 확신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울증에 있는 사람들은 일상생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치료라는 개념을 안 넣는 거예요. 결국은 뭐에 의해서 작용이 되냐면 이 사람들은 자기 확신이 뭐뭐 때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걸 딱 직시하는 순간 바로 치료 들어갑니다. 본인들이. 왜? 그래야 살아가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앞으로 내가 누구를 만나, 나 자신이든 그 다음에 다른 누군가를 만나게 되든 그 주변 사람들을 분석을 할 때 확신하는 사람이냐 의존하고 있는 사람이냐에 따라서 어떻게 대처를 해가야 되는지, 사람을 이용하려고 들지 마세요. 내가 딱 봤더니 의존하는 사람이, 아, 내가 좀 더 강하게 나가면 이 사람이 홀라당 이렇게 되겠구나, 이런 용도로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